일리단 편입니다.
보고 나버리고.
못하는 부분은 끔찍할 정도로 못하지만 잘하는 장면은 또 의외로 잘하는 참 기괴한 영상입니다.
갑니다.
중간에 없는 게 꼭 헤이하치 머릿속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영상은 영광스럽게도 두 번째로 조회수 1000을 찍은 영상입니다.
노래도 도달짜리 노리노.
사실 이 영상도 기대 없이 올린 영상인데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썸네일의 효과가 컸던 걸까요? 중간에 캠프 먹는 거 관음해서 화난 나지보 클립은 지금 봐도 웃음벨이네요. 진심 저 장면 촬영하면서 너무 웃어서 목이 나갈 뻔했습니다.
깬다 당했다.
빠데라서 가능했던 유쾌한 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나 편입니다. 썸네일이 무슨 지구방위대 짭퉁 같네요. 명함 넘는 법도 몰라서 지 맘대로 그려놓은 게 인상적이네요. 물론 지금도 명함 넘는 방법은 모릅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Q를 더럽게 못 맞춥니다. 아나로 힐량 10만 넘는 방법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이상하게 수면총은 잘 맞추던데 치유탄은 도통 맞추질 못합니다.
레벨 앞질렀다.
제 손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미래지향적인 힐 메커니즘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나를 안합니다.
아, 나 죽자 그냥.
저는 제가 발라를 잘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해주고 있어.
웬만한 영웅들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처음 해보는 경우가 대다수였지만 발라는 이미 꽤 해봤었기 때문에 자신감도 있었죠. 영상 찍기 전만 해도 아, 이거 잘하는 영상밖에 없어서 발라 매두비 특집으로 가야 되나? 라는 요망한 생각을 했었는데 기우였습니다.
죽었어? 살았어?
개못하더라고요.
일단 나 빠르게 꽁물 지금 먹어버릴게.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사가마 생지의 13death 부분입니다. 켈타스로 13death를 하는 기염을 토했는데 놀랍게도 팀원들의 데스를 모두 합쳐도 켈타스 혼자 죽은 데스가 많다는 겁니다. 저 판이 끝나고 자기는 쓰레기라면서 자책을 하길래 맞다 맞다 니 쓰레기 맞다 라고 맞장구 쳐줬던 기억이 납니다.
미안해서 미안해 죽겠다. 내가 미안해 얘들아.
이건 시공달십 시리즈는 아니지만 제 최애 영상이라서 넣어봤습니다. 빙그레 메이커라는 광고 노래가 있는데 여기에 너무 꽂혀서 요걸 패러디해서 히오스에 접목시켜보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자리아 편에서 노래 녹음을 해봤던 터라 자신감도 조금 생겼기도 했고요. 그래서 2차 창작이 가능한지 확인해봤더니 반갑게도 2차 창작이 가능하더라고요. 당장 구도를 생각하고 개사를 시작했습니다. 개사가 끝나니 여자 목소리가 필요해서 동생을 섭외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유튜브에 노래를 올릴 건데 도와줄 수 있냐 고 물어본 터라 동생은 흔쾌히 허락했죠. 동생이 허락하자마자 미리 따놓은 가이드를 보내줬었는데 가사가 너무 씹덕 같다면서 욕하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봐도 뭐 심금을 울리는 가사가 아니긴 하네요.
나지보메이커 나지보
모든 작업은 10월 중순에 시작해서 12월 말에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시공달십 시리즈를 찍으면서 짬짬이 작업을 한 터라 좀 오래 걸린 편이죠. 작업을 끝내고 이 영상을 올릴 때가 딱 크리스마스여서 썸네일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게끔 그렸습니다. 운 좋게도 잘 그려졌습니다. 가끔 낮은 확률로 괜찮은 그림이 나오기도 하는 것 같네요. 이 영상을 만들면서 혼자 코러스도 넣고 마지막 부분 여자 목소리도 내보고 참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비록 조회수는 높지 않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정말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주변 애들도 나지보 메이커 하면서 가끔 흥얼거리는데 괜히 뿌듯했던 기억이 나네요. 죠죠의 기묘한 모험을 보신 분은 감이 오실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이번 편은 디오의 The World 컨셉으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공감으로 상대 얼리면서 The World 대사치고 다 죽이는 그런 그림을 원했는데 클립도 그런 클립이 안 나왔을 뿐더러 편집 실력도 딸려서 몇 번 시도하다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썸네일로만 기분을 냈는데 그림 실력이 부족해서 그닥 전달력이 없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다른 영웅들은 처음 플레이해도 어느 정도 감 잡아가면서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제라툴은 도무지 감이 안 와서 처음으로 영상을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혼자 연습 모드 들어가서 콤보 연습하고 인공지능에서 연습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인공지능전에서 데스를 해본 게 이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연습을 했는데도 개판이었다는 거. 현바투르입니다. 사실 아바투르 편이 제일 편집하기 골머리 썩었습니다. 뭔 노래를 할지 어떻게 편집할지 도무지 머리가 안 굴러가서 한참 동안 컴퓨터 앞에서 끙끙거렸던 기억이 나네요. 정작 구도를 정하고 나니 다른 영상들보다 작업이 빨리 끝났던 편이었습니다. 제가 아바랑 아즈를 극도로 혐오하는 편이라 이 둘이 적에 있으면 어떻게든 잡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막상 해보니까 꿀잼이긴 하더라고요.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빡치게 하려고 하는 거라는 말의 의미를 잘 알게 된 영상이었습니다.
형. 봤어. 여기서 레이저 찌리찌리 맞으면 뒤질 수도 있다.
이 썸네일은 진짜 공 많이 들였습니다. 대충 6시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해요. 아니 저거 그리는데 뭔 6시간이나 걸려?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지만 제 그림 실력으론 6시간도 선방이었습니다. 저 썸네일의 모티브는 한때 유행했던 미드차이 꽃게입니다. 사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좀 힘든 시기여서 영상이 재미없게 나오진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막상 클립들을 따고 보니 게임할 땐 또 진지하게 즐기고 있더라고요. 온오프가 확실한 편이란 걸 느꼈습니다. 비록 학고지만 프로의 마인드라는 게 생긴 게 아닐까요?
쟤는 뭐야?
기존의 썸네일과는 다르게 뭔가 분위기 있는 썸네일을 그리고 싶어서 그려봤습니다. 참고로 요 썸네일은 두 번의 수정이 있었습니다. 조금씩 수정한 터라 티도 안 났지만요. 수정 전 버전은 저장을 하지 않아서 남아있진 않습니다.
빠져 빠져 빠져.
이 영상을 올릴 때도 개인적으로 힘든 시기여서 제정신은 아니었습니다만 영상엔 세상 즐거운 사람이었네요. 뭔가 프로 같아서 뿌듯합니다. 제 머리를 쓰담쓰담 해줘야겠네요. 제가 히오스 하면서 욕을 먹었던 영웅이 딱 3개가 있습니다. 레이너, 카라짐, 그리고 한조입니다.
이씨 2라운드.
여기 투사 캠프 먹는 것만 봐도 실력이 보이실 겁니다.
야, 이 새끼들 덤벼. 덤벼.
제가 편집을 할 때 한 판 단위로 편집점을 미리 따놓고 편집을 하는 편인데 그 과정에서 영상 10개 정도를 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개판이었거든요.
이거 좀 실망인데? 나 봤다.
나 부끄러워서 집 갈게.
난 봤다.
한조 지금 무릎 꿇고 있다. 잘못했어요 하고 있다.
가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이 영상에서 가장 좋아합니다.
일단 레벨 20 찍었을 때까지 이 라인이 계속 유지된다는 가정을 했을 때 최고의 플레이 찍고 그냥 궁 쓴 다음에 걸로 가가지고 그냥 아바타로 뚝배기 뜯으려고. 아바 내가
대본을 써놓은 것도 아닌데 어찌 저리 말을 잘할까요? 아마 아바에 대한 혐오감이 언어 능력을 상승시켜준 것 같습니다.
뭐야? 들켰다.
개인 사정으로 인해 약 한 달 만에 올린 시공 달십 시리즈입니다.
파괴비? 저거를 배웠다고?
굴단 파괴의 비로 나지보 컴퓨터가 파괴된 게 리얼 웃음벨이었습니다.
받아야 될까 저걸? 어?
더 웃긴 건 컴지보가 맹활약을 하다가 결국 MVP까지 먹었다는 거. 안두인한테 평특이 있다는 말을 얼핏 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의외의 딜뽕에 놀라서 거의 모든 판을 평특으로 찍었습니다.
어쩔 건데?
이게 개사기인 게 딜 기대값도 높은 놈이 힐도 짱짱하더라고요.
좀 버텨.
그래서 양심의 가책이라고는 1도 느끼지 않고 잔혹하게 칼을 갈랐습니다.
나 이거 안 뒤지거든?
이 영상 이후로 한동안 전투 힐러에 미쳐서 온갖 힐러로 딜특을 가본 건 비밀입니다. 영상을 찍던 도중 학력평가님 아이디가 보이길래 설마 찐이겠어 하고 그러려니 했는데 알고 보니 찐 학력평가님이더라고요.
가십니까?
제 케인이 그분 유튜브에 잠시 출연했었는데 마침 잘했던 판이라서 무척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라툴 때 못 썼던 조조 브금을 여기서 좀 사용했습니다. 파멸의 탑 전판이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안두인으로 딜량 1등 했던 판인데 그 판 이후에 또 짐 빠지는 판을 했더니 온몸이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파멸의 탑 이후로 바로 누워졌던 기억이 나네요. 썸네일은 사실 의도한 작품이 아닙니다. 처음엔 인자한 케인을 그리려고 했었는데 마음이 악한 건지 점점 일그러진 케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선을 좀 더 진하게 하고 애매한 부분은 검게 색칠을 하다 보니 저런 작품이 나왔습니다. 내면의 악을 마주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진심 제일 즐거웠던 영상이었습니다. 아르타니스는 원래도 많이 했던 영웅이라 숙련도가 있어서 즐기기도 편했습니다.
피닉스 있다, 피닉스.
사실 영상을 찍으면서 한목 칼날 질주를 조금 의식하면서 찍긴 했는데 이게 의외로 잘 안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바로 나와서 좀 기뻤습니다.
한복 Q, 한복 Q, Q.
그리고 정화강성 궁강으로 3명 잡는 장면은 진심 제 히오스 인생 역대급 장면입니다. 그리고 썸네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사가마 생지나 저나 서로한테 칭찬하는데 상당히 인색한 편인데 이번 썸네일 보고 잘 그렸다고 해주더라고요. 뭐라네, 별로 못 그렸다 라고 말하긴 했으나 광대뼈가 승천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금의 편은 참 의미 깊은 편입니다. 처음으로 알고리즘이라는 걸 세게 타봤거든요. 영상 올린 지 하루 만에 조회수가 2000이 넘더니 지금은 3000이 넘었습니다. 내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하고 뛸 듯이 기뻐했었습니다. 처음 레오릭 영상을 올렸을 때처럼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뭐야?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무슨 일이고?
감사합니다. 영상에 쓰인 일부 클립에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저때 코로나에 걸린 상태여서 그렇습니다. 코로나에 걸린 상태에서도 영상을 찍은 과거의 제가 조금 무섭기까지 하네요.
오, 전설의 그레이메인 잘 가고.
금에는 영상을 찍기 전에 자기 최면을 걸고 시작했습니다. 나는 개다. 나는 강형욱 씨도 고개를 절레절레 저을 만한 글러먹은 개다.
아, 됐다.
언제든 지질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타이밍만 기다리다 마침 사가마생지가 수치심을 주길래 개같이 지졌습니다.
뭐야, 그레이메인은 아무도 안 하고 죽었네?
즉, 이 장면은 철저하게 계산된 장면입니다.
놀랍다. 강형욱 씨는 보면 나쁜 강아지는 없다 했는데 <laughs> 나쁜 강아지가 더 높다. 강형욱 씨도 시야.
슬아는 놀라울 정도로 잘한 판이 없습니다. 정확히 21개의 녹화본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서 잘한 장면을 건질 수가 없었다는 게 충격이었습니다.
지금 싸요, 형.
그래서 나름 웃긴 장면들만 추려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영상 퀄이 떨어지니까 썸네일이라도 힘내서 만들자 라는 생각으로 썸네일 작업에 착수했는데 힘은 냈지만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언덕 위에서 언덕 밑에 있는 통닭을 전기 통구이하는 모습이 제 의도였는데 지금 보니 통닭은 잘 보이지도 않네요. 화매편은 이야기할 게 좀 많네요. 화매는 편집을 하기 전 이미 썸네일을 구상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웃기고 기괴한 썸네일만 그렸었는데 이번엔 진지 빨고 화이트메인 누나가 고개를 살짝 들고 비웃는 듯한 구도를 잡아놨죠. 그리고 편집이 끝나자마자 바로 작업에 착수했는데 한 가지 잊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아, 나 그림 못 그리지. 다 그리고 나니 상당히 무서운 눈을 가진 무언가가 완성돼 있었습니다. 근데 다시 그리기엔 대략 4시간 정도를 소모하고 하얗게 불태운 상태라 또 한 번 타협을 해버렸습니다. 사실 화매편은 조회수에 대해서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금매편이 조회수가 확 올랐었으니까 이번 편은 조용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딱히 확인을 하지 않았었죠. 근데 업로드한 지 이틀이 지나자 조회수가 2000으로 껑충 뛰어버렸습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떡상인가라는 생각을 하며 김칫국을 잔뜩 마셨었습니다.
꺼져.
또 하루 종일 핸드폰을 붙잡고 유튜브 스튜디오를 확인했었던 게 기억나네요.
절박한 너.
안두인 이후에 평특이 가능한 힐러를 찾다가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 영웅이 바로 하메였습니다.
너. 빨리 날라서 너 빨리 니 뭔가 해.
그래서 이번 화면편의 목표는 딜량 1등을 찍는 것이었습니다. 총 23번의 게임 중 13번의 게임에서 평특을 찍었고 결국 2번의 딜량 1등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받아쓰기 100점 받은 정도의 뿌듯함과 함께 다른 전투 힐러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던 좋은 계기였습니다.
아, 딜량도 1등 했어?
다음은 모랄레스로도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야, 거기로 던지면 나 어떻게 살라고?
30편 만에 처음으로 제 의도와 일치하는 썸네일이 완성됐습니다. 초등학생 스케치북에 그려질 만한 수준의 그림이 제 의도였죠. 문장이 뭔가 어색하네요. 의도란 단어를 실력으로 바꾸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문장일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영상 녹화를 할 때 재미보다 승리할 확률이 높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경기에서 승리하는 건 역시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라지만 최근 플레이는 지면 빡치니까 빡겜에서 이기자라는 마인드가 좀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게임에 대한 흥미도 점점 떨어질 거고 자연스럽게 영상의 재미도 줄어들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좀 더 무리하고 좀 더 재밌게 플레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와, 살았다. 와, 와, 미쳤다.
그렇다고 일부러 던지거나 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근데 왜 그거밖에 안 먹었대?
이 부분은 제가 크로미 덫을 밟고 욕을 박는 장면인데 이 부분을 넣을지 버릴지 아니면 음소거를 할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욕이 너무 찰지게 나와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된 발음이 너무 강해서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끙끙거렸습니다. 한참을 넣었다 지웠다 삐처리를 했다 갈팡질팡 하다가 소리를 조금 낮추는 식으로 타협을 보고 결국 올리기로 했습니다.
반가워.
막상 올리고 보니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냥 무난한 장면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대본에 첫 자를 칠 때까지만 해도 10분이면 30편까지 다 할 수 있겠다 생각했었는데 막상 쓰다 보니 수다쟁이 마냥 말이 길어져서 2편으로 나눠야 할 정도로 양이 많아졌네요. 이런 류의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건 처음이라 혀가 길어진 모양입니다. 새벽에 쓴 대본이라 감수성이 풍부해진 걸 수도 있고요. 1편부터 30편까지 주절주절 많은 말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말이 빠졌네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저희의 허접한 영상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거듭 드리고 싶네요. 뭔가 멋있는 대사를 치고 싶은 기분이지만 그럼 진정성이 없어 보일 수가 있으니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1편부터 30편까지 주절주절 많은 말을 했지. 나! 그리고 정화광선! 그리고 정화광선! 그리고 정화광선, 정화강선, 광선, 씨발로마. 그리고 정화광선 군강으로 생명 잡는 장면. 흐흐.